이 고성진 형님께서 이렇게 써놨어요. 막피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일부러 좀 떨어진 곳에서 사냥을 했는데 이렇게 비제이들도 막피를 하시면은 에어 진심 너무 암울하네요 라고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. 아마 이분이 외행성에서 이제 죽으신 분일 거거든요. 막피를 한 게 아니라 제가 현재 외행성에서 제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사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여기에 설정을 보시면은 같은 유저 공격을 허용을 안 해놨어요. 그럼 내가 사냥을 하다가 때리면은 같은 유저가 미스로라도 클릭이 안 되게끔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범위 공격 피브이피 대상 적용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스킬들을 쓰면은 일단 우리 같은 서버나 아군으로 측정된 분들에게는 이게 이제 광역기를 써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걸 체크를 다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가오 쫄았다 넷마블 관계자분들 볼까봐 그냥 근처에서 사냥하다가 죽은 거라고 말하면 끝인데, 아닌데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저렇게 죽어가지고 억울하신 분들은 내가 클릭해서 죽인 줄 알 거 아니야. 내가 뭐하러 중립분들을 죽여. 사냥터 널널하고 몬스터 내가 다 잡는데. 또 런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. 이게 런처가 바실리스크는 아시다시피 이게 광역기야. 얘가 여러 마리를 때릴 수가 있어서 얘를 쓰는 건데, 이 런처를 깔아놓으면 얘 런처 사거리에 지나가던 분들이 죽어요. 거기에 이제 이 로보트 이거 타면은 로보트도 광역기라서 내 주변에 있는 분들이 서버가 다르면 죽어. 근데 저렇게 이제 막피라고 달아놓으니까 내 조금 안타깝더라고요. 내가 클릭해가지고 이 사람 내 사냥터에 들어왔으니까 이 사람 죽여야지 해갖고 클릭해서 죽였으면 막피지. 근데 이게 뭐 광역기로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나가다가 맞아 죽거나 그거 가지고 뭐 사냥하는데 내가 떨어져 있는데 와서 죽였다. 근데 떨어져 있는데 그 형님을 뭐하러 가서 죽여. 요거를 좀 한번 해명을 하고 싶었다. 일부러 죽이는 게 아니라 게임상의 그 피브이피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다. 이렇게라고 한번 설명을 드려봅니다.